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가져온 제품은 로지텍의 PRO X SUPERLIGHT 투 DEX 지슈라 투라고 하는 제품의 DEX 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슈라라고 하면은 로지텍의 gaming용 마우스인데 상위 라인업에 있는 어, 프로게이머들도 사용한다고 하는 그런 gaming 마우스 되겠습니다. 패키지가 이렇게 깔끔하고요. 현재 판매되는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 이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킵플레이라고 이렇게 뒤에 새겨져 있고, 오, 간단하게 스펙이 적혀져 있습니다. Light Force 스위치, light speed, 무선으로도 가능하고요. 육십 그램의 무게, 히어로 투 센서, 팔천 헤르츠의 polling rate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펙이 후덜덜해요. 근데 딱 보기에는 음, 그냥 깔끔한 마우스처럼 생겼는데 딱 들어보면 와, 엄청 가볍습니다. 무게가 육십 그램으로 지슈라 투와 동일하고요. 스펙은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바뀐 점이 좌우 대칭형에서 비대칭형으로 변경이 됐어요. 마우스를 오른손으로 잡게 되는 구조로 변경이 됐습니다. 왼손잡이 분들은 불편함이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오른손잡이용으로 출시가 됐어요. 무선 리시버 사용하고요. 그리고 리시버 연장 어댑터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연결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 하단 커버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요. 부드러운 천, 이런 그립 테이프 하나 들어있고요. 그립 테이프 직접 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뉴얼 하나 들어있고요. 자, 버튼 Light Force 스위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클릭음이 깔끔하고 경쾌합니다. 버튼감 너무 가볍지 않고 적당하게 부드럽게 눌리면서도 경쾌한 느낌이고요. 스크롤 휠 마찬가지로 크게 힘을 들이지 않아도 적당한 저항값으로 마우스 휠을 구동을 할 수가 있어요. 프로그램이 가능한 사이드 버튼 두 개, 엄지손가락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고, 정면에서 보면은 유에스비 C 타입 포트 하나 있고요. 로지텍이 자랑하는 히어로 투 센서 백에서 사만 사천 디피아이 세팅이 가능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polling rate는 팔천 헤르츠로 일 초에 팔천 번 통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dongle을 사용했을 때 팔천 헤르츠 polling rate 사용이 가능하고요. 옆면을 보면은 지슈라 투에 비해서 등과 엉덩이 부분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갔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이 좀 더 올라간 오른손 잡이용으로 마우스를 그립했을 때, palm grip으로 마우스를 쥐었을 때도 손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손바닥면부터 싹 감싸지는 느낌, 오른쪽으로 살짝 내려가는 각도가 버튼 누르는 것도 편리하고요. claw 그립 했을 때도 편안하게 올라온 엉덩이가 손바닥 아랫면을 잡아주기 때문에 claw 그립으로도 편리할 것 같고요. finger 그립으로도 버튼을 클릭하기 괜찮은 그 정도 사이즈와 무게를 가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Light Force 스위치 기술이 어, optical 스위치의 빠른 반응 속도, 거기에 기계식 스위치의 경쾌한 클릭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스위치가 라이프포스 스위치라고 합니다. 거기에 낮은 소비 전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충전으로 최대 구십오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해요. 어, 굉장히 가벼운 무게인데도 구십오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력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바닥면에 커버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리시버를 휴대를 할 수가 있고요. 기본 커버를 사용을 해도 되는데 요 들어있는 커버가 있습니다. 요거를 사용해도 되고요. 부드럽게 마우스패드 없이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바닥면에 전원 스위치를 올리면은 이렇게 라이트가 싹 들어오고요. 자, 로지텍 앱에서 세팅을 해보면은 일단 인식이 됐고요. 히어로 투 구성, 센서 보정, 팔천 헤르츠의 보고율, 라이프포스 스위치, 어, 디피아이 속도 팔백, 천이백, 천육백, 이천사백, 삼천이백 이렇게 현재 설정이 가능하고요. 새로운 보정 도구로 이전 마우스 디피아이 설정 복사 민감도를 복제할 수 있습니다. 자, 라이프포스 스위치, 하이브리드, optical 전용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네요. optical 전용으로 할 건지 하이브리드로 할 건지. 자, 이쪽에서 자세한 감도 설정 가능하고요. 최소 사백 말씀드렸죠. 그리고 최대 사만 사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무선 보고율, 폴링 레이트죠. 팔천까지 가능하고요. 너무 높이면은, 어, 시스템에 부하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적당히 사용하시면 되고요. 유선으로 할 때는 백이십오에서 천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알티에스 게임, 시뮬레이션 게임, 삼 인칭 게임 이렇게 나눠서 설정이 또 가능하네요. 그리고 요 이쪽에 프리셋들 보면은 에이펙스, 콜 오브 듀티, 다잉라이트 뭐 이렇게 뭐 철권도 있네요. 이렇게 기본 세팅된 세팅 값도 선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로지텍 프로그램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저는 클로우 그립을 주로 사용하는 편인데 클로우 그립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손이 편하고요. 이 마우스 버튼도 빠르게 입력 가능하고 정확하게 입력이 되기 때문에 손의 피로가 굉장히 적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게임 플레이해도 손가락의 피로가 굉장히 적을 것 같아요. 이런 소울류 같은 액션 게임 할 때도 이 버튼 클릭감이 경쾌하기 때문에 게임하는 맛이 또 납니다. 입력도 정확하고 빠르게 입력이 되고요. 더블 클릭되는 그런 문제는 아직까지는 느끼지 못했어요. 자, 로지텍의 슈퍼라이트 투 덱스는 겉으로 보기에는 어, 게이밍 마우스스럽지 않은 라이트라든가 요란한 디자인이라든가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마우스 같은 디자인이고, 어, 요게 게이밍 마우스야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어, 손에 잡는 순간 가벼운 무게부터 적당한 사이즈와 그립감, 이 버튼감까지 장시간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손의 피로도를 최소한으로 해주는 그 점에 집중을 한 마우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디자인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 슬쩍 바꿔도 어, 요거 한 이만 원짜리 마우스야 라고 말을 해도 믿을 만한 어, 그런 담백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정말 게이밍 성능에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DEX 버전은 말씀드린 대로 좌우 대칭형이 아니라 오른손잡이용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이에요. 어, 왼손잡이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움이 있겠지만 오른손잡이 분들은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무선으로도 팔천 헤르츠의 폴링 레이트 사만 사천 디피아이까지 사용할 수 있는 외형부터 성능까지 꽉 차 있는 제품이에요. 물론 그만큼 가격대가 조금 있는 제품, 이십만 원 가까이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로 게이밍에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로지텍의 PRO X 슈퍼라이트 투 DEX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